안녕하세요. 주식경제 유토피아 주토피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미국증시 하반기 약세장 찾아온다. 자, 나스닥 선물 많이 올라도 22,000 강세장이 끝나가는 신호. 오늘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한테 이야기를 드릴 거고요. 자, 20분이 인생을 바꿀 수 있으니까 꼭 끝까지 보셨으면 좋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무조건 하셔야겠죠. 자, 일단 나스닥 선물, 자, 이제 22,000 정도까지를 저는 일단은 보고 있고요. 올해 이제 하반기에 19,000을 이제, 작년 하반기에 이제 예상을 했다가 24,000으로 수정을 하고, 그 다음에 다시 이제 22,000으로 이렇게 수정을 했는데, 아마 요거 이제 최종이에요. 요건 아마 안 바꿀 것 같습니다. 요거는 왜냐면 이제 6개월밖에 안 남았고, 하반기에 이미 이제 진입을 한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추가적으로 뭐 더 전망하는 건 의미가 없을 것 같고, 앞으로의 방향성 이런 거에 대해서 여러분한테 설명드리면서 여러분들 이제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지 이거를 이제 설명을 드릴 겁니다. 일단은요, 지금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시면서 가장 주의하셔야 될 거를 이 네 가지를 여러분한테 설명을 드릴 거예요. 상승이 끝나가는 신호. 자, 일단 엔비디아가 첫째로 너무 지나친 집중 현상이 있다. 자, 이거는 엔비디아 플러스, 물론 엔비디아의 집중이 가장 강하지만, 자, 매그니피센트 세븐을 제가 얘기하겠습니다. 그래서 요 관련주들, 뭐 애플 이런 것들의 어떤 지나친 집중 현상들, 요게 좀 주의를 해야 된다. 자, 엔비디아가 현재 기준으로 아마 130 정도 되나요? 제가 지금 제대로 안 봤는데, 제가 왜냐면 미국 증시 투자 안 하잖아요, 제가. 근데 엔비디아가 최근에 140 아마 4인가요? 5까지 올랐어요. 근데 이게 액면 분할을 해서 그렇지, 액면 분할하기 이전이면 사실상 거의 1500을 달성한 거나 다름이 없어요. 그럼 엔비디아가 액면 분할을 하기 이전에, 여러분들 이걸 생각하셔야 돼요. 액면 분할을 하기 이전과 후가 가격이 달라졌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 심리적으로 사람이 $1000 하던 게 $100가 되면 싸 보여요. 150이 되면 싸 보이고, 이런 현상들이 일어나요. 여러분들 이거를 꼭 주목하셔야 돼요. 갑자기 $1000에서 여러분들이 너무 무서워서 투자를 못 하셨던 분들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한 번도 엔비디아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이야기한 적이 없잖아요. 이제 액면 분할을 하기 시작하니까 포매 현상이 확실하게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갑자기 막 이거 떠서 이제 이게 1500 이러면 약 50%의 수익이 났어요. 근데 이게 무려 50%의 수익이 2개월도 채 안 돼서 일어났어요. 이거는 드물어. 이런 현상들은 한 2개월 정도 이제 걸렸는데 드물어요. 이게 대형주잖아요. 미국 증시에. 이거는 뭔가 지금 엔비디아가 상당히 포모 현상이 일어나고 있다라고 거의 확신이 서고요. 아직 여러분 2분기 실적이 발표도 안 됐어. 근데 이미 1500 근처까지 갔다는 이야기는 엔비디아가 어느 정도 선반영을 했다라고 봐야 되고, 엔비디아가 3분기 실적도 좋을 것이다라는 것은 생각을 하지 않으시는 게 좋다. 저는 이거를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고, 최근에 이제 설문조사가 있었는데, 한국에 있는 대학생들을 기준으로 자, 뭐 한국 주식에 투자하냐, 미국 주식에 투자하냐, 뭐 이런 것도 물어봐요. 코인 하면 거의 10명 중에 7명이 미국 주식에 투자를 하더라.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이유, 제가 연초부터 점점 사람들은 미국 주식에 몰릴 것이다, 한국 주식을 떠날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 말씀드렸을 거예요. 그 이유는 돈 벌기 쉬우니까, 그렇게 생각하니까, 그냥 이거 들고 있으면 나는 뭐 부자가 될 것 같고 돈을 벌 수 있을 것 같고 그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으니까. 응? 그게 지금 현상들이 일어나고 있다고요. 여러분들은 앞으로 주식 투자할 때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것을 가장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좀 잘못 생각하시는 것들이 뭐냐면, 제가 확실하게 얘기할게요. 자, 대공황 생각하시는 분들은 앞으로 대공황에 대한 생각은 일단 지우세요, 머릿속에. 이게 실질적으로 대공황이 지금 현재로서 무조건 올 것이다 라는 그런 이제 맹신, 이거는 매우 위험합니다. 투자에서. 자, 엔비디아가 무조건 오를 것이다, 테슬라는 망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맹신, 이거 조심해야 했던 거하고 똑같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대공황에 대해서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거에 대해서 너무 지나친 생각이니까 주의하시고, 그거를 좀 바꿔서 좀 미국 증시가 한 번은 폭락이 올 수 있는 이런 상황들, 지금 여러 가지 것들이 불확실하니까 그런 상황들이 올 수 있으니까 좀 주의하자, 요런 좀 식으로 생각의 전환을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어쨌든 가장 중요한 거는 엔비디아의 지나친 집중현상, 이거는 주의를 해야 되고, 아마도 저는 엔비디아의 적정가는 지금 현재 기준으로 100달러 언저리가 될 것이다. 요 정도가 아마 엔비디아의 적정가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엔비디아가 지금 버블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굉장히 고평가, 아주 고평가 되어 있다. 고평가. 너무 빨리 올랐어요. 제가 1500도 갈 수 있다고 여러분한테 말씀드렸는데 너무 빨리 올랐어요. 이게 하반기쯤 1500이 이렇게 간다 이랬으면 정상적이었을 텐데 그냥 갑자기 급등했다가 이제 지금 차익 실현 좀 매물 나오고 지금 약간 숨고르기 하고 있죠. 이런 것들 주의해야 되고, 여기서 한 번 더 overshooting 나와도 절대로 여러분들 따라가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모두가 오른다고 생각할 때가 고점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지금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앞으로 있을 이 불확실성들에 대해서 전혀 고려하지 않은 채 오른 가격이기 때문에 굉장히 고평가되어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엔비디아가 미국 증시에 매우 중요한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시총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이게 이제 조정을 받을 경우 미 증시도 조정받을 가능성이 높겠죠. 자, 코앞으로 다가온 금리 인하의 불확실성. 자, 이런 것들을 고려를 반드시 하셔야 된다. 자, 금리 인하가 단행이 된다 하더라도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는 나올 수밖에 없고요. 이것은 미국의 어떤 GDP에 대한 이게 이제 GDP가 더 떨어지거나 이럴 수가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지금 미국에 있는 기업들의 실적이 좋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미국의 GDP가 더 떨어지거나 지금을 유지한다는 소리는 앞으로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가 터질 수 있다. 혹은 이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는 여러 가지 측면이 있어요. 뭐 어떤 이제 지표들 CPI뿐만 아니라 고용시장 그리고 어떤 실업률 이런 것들이 종합적으로 분석이 돼야겠지만 중요한 거는 완벽하게 아무런 어떤 잡음 없이 골디락스가 나오는 이런 가능성보다는 뭐 잡음이 나오고 골디락스가 나온다든지 아니면 실질적으로 경기 침체로 살짝 이어지고 뭐 얕은 경기 침체로 끝나고 뭐 이럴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반드시 고려하셔야 되고, 그 금리 인하가 혹시라도 진행이 되지 않는 가능성 꼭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코앞으로 다가왔기 때문에 제가 상반기에 여러분들한테 자신 있게 미증시는 분명히 강세를 보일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라고 여러분들한테 그냥 이제 제 개인적인 견해를 말씀드린 거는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그때는 금리 인하에 대한 불확실성이 있더라도 이 불확실성을 지금 당장 온 게 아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 여력이 얼마든지 있었어요. 그지만 이제는 코앞으로 다가왔기 때문에 이 불확실성이 해소가 돼야 되는 겁니다. 근데 지금까지 해소가 안 되고 있다는 거는 무언가 경계를 하셔야 돼요. 명확하게 연준은 어쨌든 올해 한번 금리 인하를 하겠다고 얘기를 했지만 누군가는 금리 인하를 하지 않아야 된다는 지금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고, 이런 것들을 토대로 봤을 때 불확실성이 존재한다. 중동 문제도 있고, 금리 인하 안 하면 어떻게 될까? 그냥 도망가세요. 저는 맨날 똑같이 얘기하죠. 금리 인하 안 한다고 했는데 안 도망가고 그냥 멍하니 모니터 지켜보고 막 혼자 막 이제 손 막 벌벌 떨고 <laughs> 이렇게 손에 땀나고 이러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지금 증시는 굉장히 다이나믹하게 움직일 수 있는 가능성도 존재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꼭 하반기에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부터. 그래서 이 불확실성이 있기 때문에 무조건 미국 증시는 오를 거야 라는 그런 생각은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 자, 그리고 3분기 실적에 대한 우려.
이건 이제 가을에 생각해야 될 부분이잖아요. 근데 3분기 실적이 만약에 <clears throat> 좋지 않을 경우 미증시는 오를 수 있는 어떤 근거가 전혀 없게 돼요. 자, 금리 인하를 만약에 단행을 했다고 하더라도 3분기 실적이 개판 5분 전으로 나오면 당연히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가 터질 가능성이 높아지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올랐던 이 나스닥의 광풍이 이게 이제 버블론이 갑자기 나오면서 여기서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도 있는 이런 현상들이 일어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조심해야 되고, 제가 2분기 실적에 대해서는 왜 언급을 하지 않냐면 이미 여러분들 2분기 실적은 이제 8월쯤 아마 발표가 될 거고 잠정 7월에 발표가 될 거예요. 여기서 어차피 좋은 기업들은 오르고 나쁜 기업들은 떨어지고 이럴 겁니다. 이 과정에서 결국 금리 인하에 대한 불확실성이 있지만 당장 금리 인하를 할 수 있는 상황 아니기 때문에 지금 현재 9월이 유력하잖아요. 그럼 이 9월을 여러분들이 주목을 하셔야 돼요. 근데 9월 이전에 아마 돈이 빠져나갈 거예요. 만약에 금리 인하에 대한 불확실성이 커지거나 하면 제 판단으로는 금리 인하를 단행하는 9월 이전에 아마 돈이 어느 정도 빠져나갈 것이다. 그게 아마 7월이나 8월로 저는 일단 추측을 하고 있고요. 어쨌든 앞으로 증시가 오를 그 가능성에 대해서 올라도 10% 내외다라고 판단하시고 지금 이제 시장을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고, 나스닥 선물 2만의 심리, 아니, 선물 2만이 심리적인 저항 구간이다. 이거 이제 기술적인 걸로 제가 얘기를 드리면 <clears throat> 항상 주식하실 때 1,000원, 5,000원, 10,000원, 20,000원 이런 것들이 심리적인 딱딱 떨어지는 게 심리적인 저항 구간이에요. 2만이라는 거는 우리가 역사상 최고점이잖아요. 지금 현재 기준으로 신고가를 갱신한 거잖아요. 이게 너무 비싸다라는 심리를 가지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 심리적 저항 구간이라는 게 2만이. 그래서 많이 올라도 여기서 10% 올랐다가 갑자기 뚝 떨어지는 이런 현상들이 일어날 수 있으니까 주의를 하셔야 되고, 지금이 어쨌든 저는 고점 구간이라는 거를 이런 것들을 토대로 여러분한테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머릿속에는 돈을 풀면 무조건 오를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그렇지 않다니까요. 금리 인하를 단행한다고 하더라도 금리 인하를 하는 그 목적성을 여러분들 이해를 하셔야 돼요. 이 목적이 금리 인하를 어쨌든 지금 이제 물가가 어느 정도 잡혔으니까 우리가 인하를 이제 해야 될 시점이다 라고 판단해서 인하를 했는데 생각보다 경기 침체가 좀 심하네. 아, 그러면 이것 때문에 우리가 인하를 해야겠지, 더 인하를 해야겠다고 갑자기 좀 더 빠르게 인하를 한다든지, 아니면 여기서 어떤 인플레이션에 대한 문제가 생겨서 아, 금리 인하를 했는데 아, 우리 이거 동결해야 돼, 뭐 이런 이야기가 나올 수도 있고, 너무 불확실성이 너무 커요. 그럼 지금쯤 해결이 돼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해결이 안 됐다는 거에 대해서 집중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경제 전문가가 아니에요. 그리고 경제는 전문가라도 100% 맞출 수가 없어요. 추측을 하고 그것들에 대해서 대응을 해 나가셔야 됩니다. 무조건이라는 건 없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만약에 무조건 괜찮을 거야 하면 그런 신호들이 전 나왔을 거라고 생각해요. 뭐든지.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달러가 심하게 약세로 전환을 하고 환율이 좀 떨어지는 모습들, 일본의 엔화가 저점을 더 갱신하지 않고 여기서 엔화가 이제 강세로 좀 흘러가는 이런 것들이 좀 나와야 되는데 그런 선제적인 게 전혀 없어요. 그런 것도 없는데 어떻게 여러분들 미래가 무조건 경기 침체가 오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일단 지금 기준으로는요. 그래서 어쨌든 제가 이렇게 설명을 쭉 드렸는데 하반기를 여러분들이 그럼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냐. 일단은 당연히 관망이 제일 좋을 거고요. 관망과 더불어서 상황을 좀 지켜보세요. 지켜보시면서 그동안 상반기에 내가 투자를 못해서 혹시라도 아, 나 너무 후회가 돼 이러신 분도 있을 거 아니에요. 아, 미국 증시 엄청 오르고 뭐 이것저것 올란 종목들이 많으니까 그런 이제 조바심 이런 것들을 일단은 접어두시고 좀 담아두시고 참으시고 하반기를 오르더라도 좀 관망하시는 게 좋아요. 제가 봤을 때는 많이 올라도 얼마 안 오를 거고 <clears throat> 고점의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만약에 하락이 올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결국 하락 장세가 왔어요. 이 하락 장세가 어떤 악재이냐에 따라서 오래가고 오래가지 않고가 결정이 납니다. 이게 만약에 금리 동결이라면 이 악재는 6개월 이상, 1년이 될 수도 있어요. 계속 내리는 거예요, 그냥. 그럴 수가 있어요. 그러면 고점에 엔비디아 같은 거 잘못 사시고 매그니피센트 세븐 잘못 사신 분들은 물려서 엄청나게 고생을 해야 되고, 금리 동결과 더불어 결국 연준의 어떤 정책이 실패할 수도 있다라는 만약에 이런 기사나 이런 전망이 나오게 되면 나스닥은 어마어마하게 폭락을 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가능성 생각하셔야 되고, 그리고 혹시라도 항상 생각하시면서 이게 생각보다 악재가 터졌는데 별거 아닐 수 있겠다.
이렇게 판단을 하시면 더 이렇게 좀 싸졌을 때 여기서 매수를 할 수 있는 이런 근거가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조정이 한 2개월 이 정도로 짧게 끝나고 갑자기 하반기 산타랠리가 다시 올 수도 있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생각하시면서 전략을 짜시고 하반기를 보수적으로 접근을 하셔야 된다. 이거를 분명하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만약 설사 제가 틀릴 수도 있겠지만, 물론 요거는 이제 제가 강하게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그죠? 제가 항상 뭔가 이렇게 확신이 없거나 이러면 강하게 얘기를 안 하려고 해요. 얘기는 하지만, 그지만 제 판단으로는 지금 여러 가지 근거를 봤을 때 고점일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고, 이 가운데서 혹시라도 큰 일이 벌어질 수도 있으니 이런 것들 주의하시고 하반기에 기회를 찾아 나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더 올라서 뭔가 이제 수익률이 이미 이제 좀 나오시는 분들도 있을 거라 생각하는데, 어느 정도는 청산을 하시고 그냥 반 정도 갖고 있는다든지 이런 포지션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하반기를 준비하신다면 충분히 저는 하반기에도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를 안전하게 잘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어쨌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하시고요. 주식경제 유토피아 주토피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